안녕하세요. 하루하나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질문도 많이들 질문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병합된 셀에다가 수식을 작성하는 부분들에 대한 질문이에요. 자, 일단 질문 내용을 먼저 좀 살펴보면 누계를 어떻게 구하는지 문의를 하셨어요. 자, 근데 이 누계라고 하는 것들은 아래쪽 표에서 보시면 요 N열에 있는 부분에 요 물음표로 작성된 위치에다가 왼쪽에 있는 4월, 5월, 6월에 해당하는 데이터들을 모두 합산하고 싶은 거죠. 근데 여기 이제 날짜하고 금액이 있으니까 요 금액 부분에 합산을 구하고 싶으신 거예요. 자, 근데 뭐 이게 병합이 일정한 개수만큼씩만 되어져 있다라 그러면 이 범위와 이 범위 그리고 이 범위를 모두 더하면 되는데, 근데 문제는 여기는 이제 3행씩 이렇게 합산이 병합이 되어 있지만 요 아래쪽은 두 행, 요 아래쪽은 한 개 행이 병합, 이건 병합이 안 돼 있죠, 여기는. 자, 한 개 행만 대상으로 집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일정한 간격으로 이렇게 덧셈 연산을 하기가 어려워요. 자, 그럼 이제 이런 식의 작업에서 우리가 쉽게 수식을 작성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내가 일일이 이분이 이제 질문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한 개씩 셀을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더하려고 하는 것들이 아닌 이상은 기본적으로 조건을 지정해서 내가 원하는 범위 안에 있는 숫자 데이터를 모두 합산해야 되는데, 자, 그런 방식으로 작업을 하려고 그러면 일단은 제가 집계해야 될 대상 범위는 자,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 범위 안에 있는 숫자를 대상으로 작업을 할 건데, 집계를 할 건데, 조건은 왼쪽에 있는 요 종류, 장미냐 해바라기냐 수선화냐라고 하는 조건, 그 다음에 오른쪽 조건은 4월이냐 5월이냐 6월이냐 이런 식의 조건들을 적용시키면 되겠죠. 자, 근데 물론 이제 여기 열도 병합되어 있고 행도 병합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병합을 풀어가지고 조건을 좀 입력하기 쉽도록 만들어 줘야 되는데, 자, 열 쪽의 병합은 사실 뭐 이게 지급일 금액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월로 보면은요, 왼쪽에만 값이 입력되어 있고 여기는 비어져 있거든요. 자, 5월도 여기 입력되어 있고 여기는 비어져 있는 거니까 6월도 마찬가지예요. 빈 셀이 있는 열의 숫자들만 더하면 되는데, 요 왼쪽에 있는 C열의 종류 같은 경우는 요 장미라고 하는 해바라기하고라고 하는 값들이 하나씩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값이 채워질 수 있도록 보조열 같은 것들을 하나 구성해서 수식을 작성하는 방법을 쓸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기다 수식을 써가지고 이전에는 이제 복사하는 방식을 많이 쓰셨는데 병합이 이렇게 일정하게 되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요, 복사 못해요. 복사 못하기 때문에 범위를 통째로 선택을 해서 컨트롤 엔터키를 이용하는 수식 작성 방법을 이용해야 되죠. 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예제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천천히 작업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예제를 열어서 자, 제가 여기에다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할 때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요 부분에 해당하는 값들이 모두 채워져 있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해야 되는데, 뭐 이거 기왕 만들어져 있고 요대로 보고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병합 해제하고 값을 넣기가 좀 어려워요. 자, 그러니까 제가 이 오른쪽에다가 보조열을 하나 만들겠다라는 거죠. 종류니까 뭐 이 머리글은 딱히 쓸 필요는 없어요. 제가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이 왼쪽에 여기 C열에 요 병합 풀면 C5셀에만 값이 있을 거니까 값이 입력된 셀은 요 값을 그대로 가져오고 값이 입력되지 않은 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요 위에 있는 값을 가져올 수 있도록 수식을 구성해 볼게요. 자, 그럼 if 함수 같은 거 하나 써가지고요. 여기 C5셀의 값이 입력되어져 있으면 이걸 이제 보통 이렇게 아니다 빈 문자랑 이제 비교를 하면 입력됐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걸만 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자, if 함수는 제가 빼보고 제가 판단을 하려고 하는 요 수식을 그대로 복사해 보면, 자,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true, false, false. 여기는 비어 있다. true. 여기는 값이 있는데 여기는 비어 있다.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럼 true는 요 값을 그대로 가져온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제가 여기에서 if 함수 써서 그대로 C5셀의 값을 가져오고 아니면 요 위에 있는 값을 가져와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 값을 여기다 만들 거기 때문에 저는 요 위에 있는 5, 4셀을 참조를 하게 되면 복사하면 5, 5셀, 5, 6셀 이렇게 되니까 값이 채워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엔터키 눌러서 복사를 해보면 자, 이런 보조열을 만들어낼 수 있죠. 자, 이런 열이 하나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다 수식을 작성을 할 건데 제가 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런 식의 이제 조건이 이렇게 세로 방향 그리고 가로 방향 조건이 되어지고 집계할 숫자가 모두 이 범위 안에 열과 행이 교차되어지는 곳에 모두 존재한다라 그러면 sum product 함수를 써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sum product 함수를 제가 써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함수를 쓰고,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먼저 집계할 범위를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잡을게요. 자, 이렇게 모두 제가 원하는 대상 범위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F4키 누르고 수식 복사해야 되니까 나머지는 이제 범위 조건, 범위 조건 할 건데요. 첫 번째 범위는 자, 요 범위 안에 있는 값이 여기겠죠. 요 범위 안에 있는 값이 제가 원하는 요 값하고 같아야 되는데 지금 제가 수식을 작성하다 보면 이렇게 제가 참조해야 될 셀의 위치들이 이렇게 가려지게 되면 쉽게 선택이 잘 안 되어지잖아요. 자, 이럴 때는 뭐 방향키 같은 것들을 눌러가지고 원하는 셀 위치를 이렇게 참조하는 방법을 써도 되는데 이렇게 좀 복잡한 경우에는요, 차라리 수식 입력줄을 이용해서 입력하는 게 훨씬 좋아요. 자, 근데 제가 입력하고 있는 도중에 여기로 클릭한다라고 해서 얘가 뭐 셀 안에 이렇게 갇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수식 입력줄에 제가 sum product 함수를 이용해서 전체 범위 잡고 F4키. 자, 그리고 가로 열고 범위 조건, 범위 지정하는데 이 범위 안에 이거 복사하면 또 위치 고정이니까 F4키예요. 여기에 있는 값이 요거랑 같아야 되고, 그래야 복사하면 해바라기랑 같고 수선화랑 같다라고 하는 조건을 적용해서 같은 행에 있는 데이터들만 합산할 수 있잖아요. 자, 그리고 곱하기 가로 범위. 자, 여기다 이제 적용을 할 건데 요 가로 범위도 일단은 복사할 거면 위치 안 바뀌어야 되니까 그대로 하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왼쪽에서도 여기 값이 입력됐는지 여부를 빈 문자가 아닌 이런 것들을 했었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는 4월은 요 열에 있는 거고 여기는 비어져 있으니까 비어져 있는 열에 노란색 범위의 데이터들만 합산하면 되겠죠. 자, 그럼 제가 비어 있다라고 하는 이런 식의 조건을 만들어 놓고 가로 닫아가지고 엔터키 눌러주면 자, 이런 결과값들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값은 제가 여기 더해줘야 될 범위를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 요 아래쪽에 자동 요약 기능이라고 하는 것들 제가 그냥 클릭해서 이거, 지금은 제가 가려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이 안 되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나중에 이쯤 제가 보여드리면 되겠죠. sum함수 같은 거 이용해서 여기랑 여기랑 여기를 더하면 엔터키 눌렀을 때 요 숫자가 요 숫자랑 같으면 얘가 지금 맞게 나온 거죠. 그럼 이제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얘를 이렇게 복사하고 싶은데 문제는 병합된 셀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자, 이 작업을 수행하려면 병합하려는 모든 셀의 크기가 동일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네, 수식의 복사가 안 되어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했었냐면 수식을 이렇게 작성해서 복사가 안 되니까 처음에 범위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수식을 제가 여기서 작성했으면 이렇게 나오고 있겠죠. 엔터키를 누르면 요 셀에만 수식이 들어가지기 때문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황에서 엔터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수식이 한 번에 복사가 되어져요. 그러니까 병합된 셀이 개수가 다를 경우에는 수식을 이렇게 복사해서 넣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원하는 누계값이 제대로 구해졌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물론 이제 이 아래쪽에 ref 에러 나는 것들은 이전에 참조했었던 위치가 삭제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뭐 이렇게 위에 있는 범위를 참조해서 그냥 엔터키 눌러주면 바로 합산된 결과를 돌려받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식을 사용을 할 때 이렇게 복잡하게 작성을 해야 되는 원인은 지금 보셨듯이 이 표는 두 개의 문제를 갖고 있죠. 하나는 일단 병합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용하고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단 병합을 해도 이 병합이라고 하는 것들도 원인 자체가 일정한 개수로 하면 모르겠는데 일정한 개수로 병합이 되지 않으면 정말 어려워요. 자, 그리고 조건이라고 지정할 수 있는, 우리가 뭐가 같을 때 뭐가 같을 때 이런 것들을 이제 조건이라고 하는데, 종류라고 하는 거하고 월이라고 하는 요 두 가지가 같은 방향으로 입력되어져 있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는 이렇게 세로로, 하나는 이렇게 가로로 되어져 있으니까 집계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가 sum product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집계하는 것들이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건데, 자, 이 병합이 일정하지 않을 때는 범위를 한 번에 선택을 해서 수식을 컨트롤 엔터 키로 입력하는 방법으로 동작을 시켜야 그나마 조금은 수월하게 이런 계산 작업의 결과들을 돌려받으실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린 거죠. 특히 이제 이런 식의 병합되어져 있는 것들은 이런 보조열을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수식 사용 같은 것들이 특히 이런 식의 표들을 가지고 작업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부분들을 잘 이해를 해두시는 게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